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즐거운 추석 연휴를 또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또 이렇게 제가 연휴에 왔습니다. <laughs> 네, 저는 쇼스 박성은이고요. 여러분 오늘 치킨 방송이에요. 많은 분들 들어와 주세요. 알파고님들 어서 들어오세요. <laughs> 아, 덥다. 지금 <laughs> 앞에서요 찍고 난리가 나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긴장이 됐는데. 아, 너무 웃기다. 너무 창피하네요. 네, 얼굴 또 금세 빨개졌어요. 여러분들 지금 네, 정신 차리고 방송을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와, 진짜 많이 들어와 주셨어요. 많은 분들 지금 알파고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많이 채팅을 해주실 거죠? 네, 뭐 쇼핑 중독님부터 뭐 오로라님, 하모니카님, 뭐 영어로 막 아이디 만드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여기 저와 같은 <laughs> 사람분 혹시 계신가요? <laughs> 들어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또 이렇게 연휴에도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지금 아무래도 추석이니까 굉장히 음식 많이 이렇게 차리셔가지고 한상 두둑하게 지금 막 며칠간을 배 두들기면서 맛있는 거 많이 드셨을 거예요. 근데 혹시 치킨을 안 드셨다면 뭐 전이라든지 뭐 이런 잡채라든지 이런 음식만 드셨다면 여러분 우리 연휴에는 또 치킨에 또 맥주를 한 잔 딱 먹어줘야지 아, 또 그게 진짜 쉬는 그 연휴를 딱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치킨을 싹 제가 시리즈별로 아주 그냥 종류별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요. 와, 진짜 종류 보세요. 지금 일단 텐더 스텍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건 뭐야? 순살 치킨, 그리고 가라아게까지 이렇게 세 종류를 준비를 했어요. 네, 굉장히 양도 많고요. 그 다음에 오늘 가격적인 조건도 너무 괜찮고 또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무료 배송이란 혜택 정말 항상 드리고 있죠. 무료 배송이 아닌 날에 제가 좀 이렇게 손에 꼽을 정도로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상품을, 그리고 <laughs> 목소리가 갑자기 삑사리가 났네요. 네. 좋은 상품을 이제 무료 배송이라는 혜택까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네, 지금 연휴지만 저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저와 1시간 동안 재미있는 방송, 맛있는 방송, 네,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막, 저기 뭐야, 페북이죠. 페북 라이브. <laughs> 아, 되게, 네, 민망스, 네. 지금 페북 라이브에 지금 제가 뜬 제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면서 재밌네요. 네. 좋아요 막 저기 눌러주고 계시는 거죠? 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마포 산타페님, 네, 들어와셨어요. 머리에 지금 미키마우스. <laughs> 아, 요거를 갖다가 딱 준비를 해주셨어요. 오늘 DP도요, 굉장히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막 꽃도 이렇게 막 꽂아주시고요. 그다음에 <laughs> 이 치킨 DP 옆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여기 막 피망도 있고, 그다음에 포도도 있고, 키위도 있고, 모형입니다. 네, 이렇게 모형을 예쁘게 또 이렇게 DP까지 해주시고요.
진짜 이렇게 가재 도구부터 해가지고 막 요거까지 다 준비를 싹 다 해주셨어요. 아, 너무 감사드리고, 네, 지금 막 이렇게 비춰주시고 계시는데 너무 예쁘죠? 오늘 정말 DP까지 이렇게 특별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 가격 제가 아직 말씀을 안 드렸죠. 네, 일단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 진짜 간편한 게 뭐냐면 이름처럼 정말 수월하고 간편하게 여러분들께서 정말 빠르게 이렇게 조리를 해가지고 드실 수가 있는 수월한, 네, 시리즈 오늘 수월한 텐더스틱, 그리고 수월한 순살 치킨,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월한 가라아게까지 이렇게 세 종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가격 진짜 대박, 대박 사건. 세 가지 지금 다 가져가시는데 24,900원에 무료 배송이라는 혜택까지 여러분들께서 다 싹 다 가져가시는 거고요. 24,900원이면 치킨 한 마리만 먹어도 우리가 지금 한 18,000원 막 그렇게 하잖아요. 18,000원 더하기 18,000원 하면은 2만, 여러분 그냥 치킨 한 두세 마리, 네, 그거 좀 비싸잖아요. 가격이 또 상당한데 요거 그냥 싹 다 가져가셔서 24,900원에 집에서 진짜 안 그래도 지금 가족들 많이 이렇게 집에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쉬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딱 주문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드시는 거지. 같이 이렇게 오손도손 모여가지고. 네, 너무 맛있겠죠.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덥니? <laughs> 말하다 보니까 너무 덥네. 우리 PD님, 온도 좀 살짝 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오늘 딱 준비를 했다는 거 여러분들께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사실 제가